아주 오래전 순창 지역은 산과 강이 어우러진 자연의 품속에서 조용히 지내던 작은 마을이었다. 이 마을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풍요로운 수확과 평온한 일상을 이어갔다. 그러나 어느 해 봄, 마을에는 가뭄이 찾아와 농작물이 말라가고 사람들은 점점 생계를 위협받기 시작했다. 근심에 휩싸인 마을 주민들은 어떻게든 위기를 극복하고자 주변 마을의 도움을 받아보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았지만 가뭄은 쉽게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그러던 중 마을의 한 노인이 제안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달맞이 축제였다. 노인은 옛날에는 달의 여신에게 경의를 표하면 그녀가 비를 내리게 해주었다 고하며 마을 사람들에게 달맞이 축제를 열어 달의 여신에게 기도를 드릴 것을 제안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제안을 따르기로 하고 달이 가장 밝게 빛나는 보름 달밤에 맞춰 축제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산속의 넓은 공터에 모닥불을 피우고 각자 농작물과 손수 만든 음식을 준비해 올렸다. 여성들은 한복을 차려입고 노래하고 춤을 추며 달빛 아래에서 여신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아이들은 해맑은 웃음으로 뜨거운 사발에서 김이 나는 음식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달이 하늘에 높이 떠오르자 마을의 주술사가 중앙으로 나와 의식을 시작했다. 그는 달의 여신에게 진심 어린 기도를 전하며 마을 주민들의 간절한 마음으로 축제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하늘에 흐릿한 구름이 나타나더니 달빛이 더욱 밝아지고 한 줄기 빗줄기가 공터로 떨어졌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운 광경에 숨을 멈추었고 그들의 기도가 달의 여신에게 닿았음을 확신하게 되었다. 비는 점점 굵어졌고 마침내 순창에는 허공을 가로지르는 빗방울들이 소리 없이 떨어졌다. 사람들은 축제장에서 기쁨의 함성을 지르며 서로를 끌어안고 축복의 비를 맞았다. 달의 여신이 그들의 진심에 응답해준 것이라 믿으며 마을 이 축제는 다음날 아침까지 계속되었다. 이후로 순창 마을은 매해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달맞이 축제를 열곤 했다. 시간이 흘러 달의 여신에 관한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전설처럼 전해지며 순창만의 민속신앙이 되었다. 사람들은 여전히 달이 뜨는 밤이면 달빛을 바라보며 그 은혜로운 날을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더욱 새기곤 했다. 그리고 가뭄이 다시 찾아올 때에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달의 여신이 있으리라는 믿음이 자리 잡고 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충청남도의 금산군에는 깊고 맑은 호수가 하나 있었다. 이 호수는 세월이 흘러도 푸른 빛을 잃지 않았으며 그 이름은 용담이라 불렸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이 신비로운 기운으로 가득 차 있다고 믿었고 이는 그들의 신앙과도 얽혀 있었다. 누구도 감히 용담의 물을 흐리게 하거나 훼손하려 하지 않았다. 용담에는 용왕이 산다고 전해진다. 마을 사람들의 구전으로 전해진 이야기에는 용왕이 어느 날 인간으로 변신해 이 마을에 내려왔다고 한다. 그는 금산의 산과 들을 둘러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했다. 그 중에서도 용담을 가장 마음에 들어 환하게 웃으며 즐거운 나날을 보냈다. 그의 방문 소식을 전해들은 마을 사람들은 용왕을 위해 성대한 연회를 열고 많은 축복과 선물을 준비했다. 용왕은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에 감동했고 그들에게 보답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마을의 가장 어려운 가정을 초대해 그들의 희망을 들어주기로 했다.
가난하여 항상 배고픈 소녀가 용왕을 찾았고 그녀는 항상 풍족한 식사와 가족의 건강을 빌었다. 용왕은 소녀에게 은빛 물고기 한 마리를 선물로 주며 매일 그 물고기의 비늘 하나를 떼어 밥을 지으면 아무리 많은 사람이라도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소녀는 무척 기뻐하며 마을로 돌아갔고 과연 그날부터 그녀의 가족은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욕심이 많고 시기심이 많은 이웃이 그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는 소녀의 집에 몰래 들어가 그 물고기를 훔쳤다. 그 순간 하늘에서는 천둥이 울리고 거센 비바람이 몰아쳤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용담의 호수로 모여들었다. 그곳에서 최고령자는 고개를 숙인 채 용왕에게 간절히 용서를 빌었다. 그 순간 용왕이 은용의 모습으로 하늘로 솟구치며 나타났다. 그는 크게 울부짖으며 그 물고기를 돌려줄 것을 요구했다. 이웃은 두려움에 떨며 결국 물고기를 용왕에게 돌려주었고 그러자 비바람은 잦아들고 하늘은 다시 맑아졌다. 이후로 금산의 사람들은 용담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마을의 평화와 안녕을 지키기 위해 정성을 다해 기도했다. 그들은 용왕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매년 용왕제라는 축제를 열어 용왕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용담의 미소라 불리던 소녀는 평생 용담과 함께 살며 마을 사람들에게 용왕의 은덕을 나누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대대로 전해 내려오고 있다. 오늘날에도 용담은 금산의 신비로운 민속, 신앙의 상징으로 남아 사람들이 찾는 성스러운 장소로 기억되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순천의 작은 마을엔 특별한 민속신앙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 주인공은 달비라 불리는 수호신이었습니다. 이 신비로운 존재는 하얀 옷을 입고 긴 머리를 늘어뜨리며 마을을 지켜주었다고 전해집니다. 매달 보름밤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집집마다 촛불을 켜고 달을 향해 기도를 올리곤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달비가 그날 밤에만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어 마을을 돌아다니며 축복을 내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달비의 전설은 이렇습니다. 수백 년 전 바로 이곳 순천 마을 근처에 크고 무서운 산적 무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산적들은 자주 마을을 침략하여 사람들의 곡식을 빼앗고 불을 질렀으며 온갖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달이 유난히 밝게 빛나던 보름밤, 산적들은 마을로 쳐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을의 주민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을의 한 소녀가 하늘을 바라보다가 달빛 속에서 희미하게 나타난 하얀 형체를 보았습니다. 그녀는 직감적으로 그것이 전설 속의 달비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소녀는 재빨리 마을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믿기 어려웠지만 소녀의 간절한 기도와 간청에 따라 모두가 함께 마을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달비를 위한 의식을 치르고 화합과 용기를 간구하자 신기하게도 하늘에서 한 줄기의 빛이 내려와 소녀를 감쌌습니다. 그녀는 눈을 떠 마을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달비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산적들이 마을로 쳐들어오려 할 때 갑자기 전혀 예상치 못한 강한 바람과 함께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산적들은 마을에 닿기도 전에 두려움에 질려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은 안전한 상태로 남았고 이후로 산적들은 두 번 다시 순천 마을을 넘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 주민들은 매년 보름밤에 달비를 기리며 그들의 수호와 은혜의 감사를 전하며 지내왔습니다. 달비는 그저 전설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용기와 희망을 심어주는 존재였습니다. 이 이야기와 함께 순천의 민속신앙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태백산이 아직도 신비로운 안개와 짙은 초목으로 뒤덮여 있던 시절이었다. 그곳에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거대한 나무로 둘러싸인 성스러운 굴이 있었다. 주변 마을 사람들은 이 굴을 신성하게 여겨 풍요와 번영을 빌기 위해 정기적으로 제사를 지냈다. 전설에 따르면 태백산 정상 근처에는 곰과 호랑이가 한데 모여 살고 있었다. 그들은 신의 명을 받아 인간이 되기를 꿈꾸며 굴 안에서 여러 해를 묵으며 고행하였다. 산신령은 이 둘의 간절한 염원을 듣고 백 일간 햇빛을 보지 않고 쑥과 마늘만 먹는다면 인간이 될 수 있음을 알려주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호랑이는 무거운 가죽과 날카로운 이빨에 어울리지 않는 고요하고 인내심 있는 시련에 지치고 말았다. 결국 이십일 일이 되던 날 굴을 박차고 나가고 말았다. 호랑이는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며 다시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반면 곰은 계속해서 인내하며 굴 속에 머물렀다. 백 일이 되는 날 산신령은 굴 속에 금빛 햇살을 들여보냈고 마침내 곰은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하게 되었다. 곰이 인간이 되었다는 소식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그녀는 웅녀라는 이름을 얻었다. 마을 사람들은 웅녀를 경외하며 축복하였다. 그러나 그녀의 진정한 꿈은 인간 세상의 경계를 넘어 더 높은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었다. 그녀는 결국 하늘을 의미하는 환웅이라는 신비로운 인물과 만나게 된다. 환웅은 하늘나라에서 신들의 지혜를 전수받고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 내려온 신비한 존재였다. 웅녀와 환웅은 서로의 존재에 큰 감명을 받았고 함께 하늘과 인간 세상을 잇는 다리가 되리라는 결심을 하게 된다. 그들은 함께 이룬 조화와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번영으로 이끌 것이라 믿었다. 시일이 지나자 웅녀와 환웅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단군이다. 단군은 태백산 기슭에서부터 시작해 넓은 반도에 걸쳐 고조선을 세우며 그곳에 인류 문명의 씨앗을 뿌리게 된다. 태백산의 전설은 여전히 그곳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며 위대한 자연과 조화로운 삶의 가치를 상징하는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강원도 횡성의 깊고 울창한 숲속에 봉우리마다 서리꽃이 하얗게 피어난 겨울철이 되면 신비로운 여신이 나타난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이 여신은 서리꽃 여신으로 불리며 그녀가 지나간 자리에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서리꽃이 피어올랐다. 마을 사람들은 여신이 서리꽃을 통해 겨울에 정기를 불어넣는다고 믿었고 이를 신성하게 여겨 여신에게 감사의 의식을 올리곤 했다. 숲 가까이에 작은 마을이 있었고 이곳에는 마음씨 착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살록이었다. 살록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매일 숲에 들어가 나무를 했다. 어느 날 살록은 이른 새벽부터 짐을 꾸려 숲으로 들어갔다. 눈발이 흩날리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겨울 아침이었다. 그는 나뭇가지마다 피어있는 서리꽃을 보며 오늘도 여신이 이곳을 지나갔음을 직감했다. 그날 살록은 어느새 깊은 숲속으로 들어섰고 한참 나무를 한 뒤에 잠시 쉬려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때 눈부시게 하얀 빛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그곳에는 서리꽃 여신이 서 있었다. 그녀의 긴 은발은 바람에 살랑이고 입은 옷은 마치 순백의 눈과 같았다. 살록은 순간적으로 숨을 멎었다가 여신에게 경의를 표하려고 무릎을 꿇었다. 하지만 여신은 그를 보고 미소 지으며 다가왔다.
용감한 나무꾼이여, 이렇게 울창한 숲에서 만나게 되어 반갑소. 내가 당신에게 부탁이 하나 있소. 살록은 놀란 표정으로 여신을 바라보며 말했다. 어떤 부탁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여신님, 서리꽃 여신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설명했다. 이 숲 깊은 곳에는 나의 상징인 서리꽃이 시들고 있소. 그것은 한순간의 욕심으로 시작된 것이오. 나는 더 이상 그곳을 회복시킬 수 없소. 당신이 마음을 다해 그곳을 돌본다면 서리꽃은 다시 피어날 것이며 겨울숲은 그 아름다움을 되찾을 거요. 살록은 여신의 부탁을 받고 매일같이 그곳에 찾아가 보살핌을 아끼지 않았다. 서리꽃은 그의 따뜻한 마음과 정성에 조금씩 응답하기 시작했다. 마침내 봄이 오기 전 마지막 겨울날 서리꽃은 다시 눈부신 꽃을 피워내며 숲을 빛나게 했다. 서리꽃 여신은 다시 살록 앞에 나타났다. 고맙소, 용감한 나무꾼이여. 당신의 마음이 이 숲을 구했소. 이제 이곳은 다시 한번 나의 축복을 받을 것이오. 살록은 여신의 말을 들으며 머리를 숙였다. 그리고 다시 여신이 그 자리를 떠날 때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사라졌다. 살록은 그날 이후로도 계속해서 숲을 돌보며 살았다. 그의 이야기와 여신의 전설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며 살록의 따뜻한 마음이 서리꽃을 피어나게 했다는 이야기는 오랜 세월 동안 횡성의 신앙으로 남아 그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겨울의 이야기를 전해준다.